네, 여러분과 주기도문 마지막 시간을 같이 하게 된 유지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거 누르는 게 지난 시간들 못 본 친구들도 있기 때문에 잠시 복습을 하면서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기도문은 크게 두 가지로 두 부분으로 나뉜다고 했죠. 전반부와 후반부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뉘고, 전반부에는 우리 하나님을 위한 기도 제목 세 가지 간구가 있고, 그리고 후반부에는 우리 자신을 위한 기도 제목 세 가지 간구가 있다고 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 후반부에 대해서 좀 배워보려고 합니다. 이 구절이 네 구절 있죠. 앞에 이제 우리 자신을 위한 세 가지 간구가 나오는데, 이거에 대해서 이제 성경학자 윌리엄 바클레이라는 분이 좀 재밌게 풀이를 해서 여러분께 좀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 자신을 위한 기도, 세 가지 기도 제목을 삼위일체 하나님과 좀 연관을 지어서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일 처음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라고 하는 거는 천지만물을 지으신 그 하나님 아버지께 드리는 기도고, 그리고 우리의 죄를 사하여 달라고 하는 기도는 우리 죄를 짊어지시고 죽으셨다가 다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 드리는 기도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라는 기도는 이제 우리와 항상 동행하시는 그 성령 하나님께 기도하는 기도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간구를 보실 때마다 여러분이 삼위일체 그 하나님을 떠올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 이제 첫 번째 우리 자신을 위한 기도 제목 첫 번째로 우리가 드리게 된 기도가 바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라는 기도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질문 하나 드리면, 이 일용할 양식이 과연 육적인 의미일까요? 우리 배에 들어가는 양식을 말하는 걸까요? 아니면 좀 영적인 의미의 양식을 말하는 걸까요? 다양한 학자들의 해석이 있지만 육적인 의미의 그 일용할 양식이라고 보는 것이 조금 더 자연스럽습니다. 문맥상. 그래서 우리가 이 일용할 양식을 보면 성경에 어떤 장면이 떠올라요. 구약에. 바로 만나를 내려주시는 그 장면이죠. 근데 만나를 우리가 저장을 해놓고 먹을 수 있었나요? 아니죠. 이게 저장을 해놓으면 썩었다고 성경에 나오죠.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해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는 우리가 매일매일 그 먹을 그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주기도문을 하면서 약간 이 기도를 하면 약간 이질감이 느껴지지 않나요? 우리가 전쟁을 겪은 세대도 아니고 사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부족해서 뭔가 지금 굶어본 경험을 물어보면은 거의 대부분 없으실 거예요. 돈이 없어서 굶어보는 경험을 안 하는데 우리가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라는 기도를 하기 좀 민망한 경우가 있죠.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이 풍요로운 시대에 과연 이 기도가 정말 필요한 것인가? 이 기도가 필요한 이유는 좀 두 가지로 나눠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일용할 양식의 적정선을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는 겁니다. 이 적정선이라는 게 사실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너무 가난해서 하나님을 모른다고 하지 않을 정도, 그리고 우리가 너무 부유해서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을 정도, 그 정도가 딱 적정선인 것 같은데 그거를 우리가 모른다는 거죠. 우리 자신은, 인간은 항상 더 나은 걸 원하기 때문에 예를 들면 여러분에게 뭐 경제적인 수준으로 뭐 1억을 주겠다, 혹은 10억을 주겠다, 이거를 우리 자신이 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일용할 양식의 적정선이라는 거는 경제적 수준, 그리고 우리가 매일 먹고 사는 문제, 이 수준이라는 거는 결국 하나님만이 우리 아시는 문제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이 기도 자체가 주권을 인정하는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하는데 사실 일용할 양식이 우리 자신으로부터 나오나요? 아니죠. 우리는 외부로부터 항상 그 우리 육신에 집어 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기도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 하나님 주권이 있습니다라는 기도를 의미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기도를 해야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두 번째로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 기도에서 쟁점이 하나 있습니다. 조건부인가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야만 하나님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인가 라는 문제입니다. 과연 그럴까요?
이게 만약 조건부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이게 만약 조건부면 우리가 우리한테 형제가 잘못을 했어요. 한번 잘못을 하면 우리가 한번 용서를 하면 하나님이 한번 용서해 주시겠죠. 성경에 7번 용서를 하라 그랬는데 7번 용서를 하면 하나님도 7번 용서해 주시겠죠. 이걸 좀 더 과장해서 생각하면 결국 용서라는 건 우리의 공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몇 번 용서를 함에 따라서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해 주신다는 게 돼버려요. 근데 그렇지 않죠. 여러분께 여쭤보면 우리가 정말 우리한테 잘못한 사람을 100% 용서할 수 있습니까? 그렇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우리가 용서를 구하면 100% 용서를 해주시죠. 그래서 이것은 조건부라고 보기 좀 어렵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하나 명심해야 되는 거는 우리가 형제를 용서하지 않잖아요. 그러면 하나님도 우리를 용서하지 않아요. 이게 왜 뚱딴지 같은 소리처럼 좀 들리죠? 앞에는 조건부가 아니라고 그러면서 우리가 용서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용서하지 않는다? 이 개념을 설명하기 아주 좋은 성경의 예화가 있습니다. 바로 만달란트 빚진 자에 대한 비유인데요. 이 만달란트, 여러분 1달란트가 우리나라 돈으로 어느 정도 되는지 가늠이 되시나요? 1달란트는 6,000 데나리온이에요. 근데 1데나리온이 하루 일한 하루치 품삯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좀 검색을 해봤는데 선생님 시대에 이제 공사장에서 일을 하면 인부가 대략 한 7, 8만 원 정도 벌었거든요. 근데 요즘은 좀 노임 단가가 올라갔더라고요. 그래서 한 15만 원 정도 됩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이 데나리온은 그냥 단순히 기술이 없는 사람이 하루 일한 그 15만 원이 아니고 그 굉장히 전문 인력의 돈이에요. 그래도 일단 15만 원으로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1달란트가 대략 얼마 정도 되냐면 1달란트가 9억 정도 됩니다. 근데 만달란트잖아요. 만달란트 빚진 자면 9조를 빚진 자인 거예요. 그렇게 그 상태에서 이제 그 생각을 해보자는 거예요. 이 만달란트 9조 빚진 자가 왕에게 나아갔어요. 이 내용은 왕에게 나아갔는데 9조를 못 갚으니까 용서를 구해서 왕이 그걸 용서해 줍니다. 근데 얘가 나가갖고 자기한테 100데나리온, 그러니까 지금 돈으로 한 1,500만 원 정도 되는 그 돈을 빚진 자를 잡아갖고 너 내 돈 왜 안 갚어? 갚어 했는데 못 갚겠다고 그래서 용서를 구하니까 너 깜빵에 가서 깜빵에 넣습니다. 자기는 지금 9조를 빚진 자인데 탕감을 받았으면서 지금 자기한테 1,500만 원 빚진 자를 용서를 못해서 깜빵에 넣은 거예요.
이 소식을 듣고 왕이 너무 열이 받겠죠. 그래서 그 종을 불러서 너 이 악한 종아라고 이제 32절에 나옵니다. 그래서 32절에 이 악한 종아 하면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너 내가 너를 그렇게 탕감을 해줬는데 너가 이 100데나리온 빚진 자를 용서해 주는 게 마땅치 아니하느냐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아까 그 말씀으로 돌아가 보면 그 이전 슬라이드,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라는 말 앞에 사실 숨겨진 전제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값없이 용서해 주셨다는 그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 자체는 조건부는 아니지만 우리에게 값없이 우리의 그 죄를 사해 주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형제가 잘못을 하더라도 우리가 마땅히 그를 용서해 줘야 되는 도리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의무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기도를 보실 때마다 우리의 죄를 먼저 사해 주신 그 하나님을 떠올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다음 넘어가 주시고요. 이 전 슬라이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단어를 살펴볼 텐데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라 그랬잖아요. 이 시험이 뭐냐는 겁니다. 이 헬라어로는 페이라스몬이라는 단어인데 이 페이라스몬이라는 단어가 세 가지 정도의 의미가 있습니다. 시험, 그리고 연단, 그리고 유혹, 이렇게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영어로 보시면 이 테스트이냐 temptation이냐라는 겁니다. 근데 이게 이게 왜 이렇게 뭐 중요한 문제인가 싶으시죠? 근데 테스트냐 temptation이냐라는 거는 조금 중요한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테스트, 시험이냐 연단이냐 하는 거는 주체가 누구죠? 이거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시험을 하시거나 연단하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그렇죠. 시험은 연단을 하는 것이고, 그리고 temptation, 이거는 주체가 누구죠? 이거는 나입니다. 그래서 내가 유혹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둘 중에 뭐냐라고 했을 때 영어 성경을 찾아보시면 답이 나와 있습니다. 이건 temptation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라는 거는 내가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라는 기도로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다음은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라고 하는 건데 이 악이 뭐냐는 겁니다. 악. 이 악은 του πονηροῦ라는 그 단어인데 여기서 앞에 τοῦ라고 써 있죠. 이게 그 영어로 치면 the에 해당하는 정관사입니다. 근데 그 헬라어는 특징이 이 뒤에 명사가 그 예전에도 그 이전 시간에도 좀 설명을 드렸던 것 같은데 남성 명사가 있고 여성 명사가 있고 중성 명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관사를 보면 이게 남성 명사를 꾸며주는 정관사인지 여성 명사를 꾸며주는 정관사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 to는 두 가지를 꾸며줘요. 남성 명사와 그리고 중성 명사를 꾸며줍니다. 그래서 해석이 두 가지로 갈리는 거예요. 이 남성 명사라고 쳤을 때 그 남자라고 돼버리니까 다시 말해 사탄으로 해석이 됩니다. 그리고 중성 명사로 봤을 때는 그 악한 행위라고 설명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어떤 걸로 해석을 해야 되느냐? 루터는 사탄이라고 해석을 했고요. 성 어거스틴은 악한 행위라고 해석을 했고, 그리고 칼빈은 둘 다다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입장은 칼빈의 해석을 따르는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 사탄이라는 게 영물이기 때문에 우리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가 사탄을 알 수 있는 것은 사실 사람의 악한 행위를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 그 악을 사탄으로 보나 악한 행위로 보나 일맥상통하는 겁니다. 결국 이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라는 건 사탄에게서 구하시옵소서라고 받아들이셔도 되고요. 악한 행위로부터 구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해석을 하셔도 되는 겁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이 두 구절이 사실 동일한 약간 의미의 구절로 받아들여집니다. 그래서 우리 국어 시간에 배우시겠지만 동일 어구의 반복은 뭐죠? 강조죠. 그래서 이 동일 어구를 그냥 강조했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 다르게 생각하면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너무 잘 아셔서 이중장치를 해놓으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시험에 빠지기 전에 어떤 기도를 해야 될 것 같습니까? 시험에 빠지기 전에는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근데 우리가 이미 시험에 빠져버렸어. 그러면 어떤 기도를 해야 될까요? 바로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너무나 잘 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이런 이중적인 장치를 하신 게 아닌가, 그런 해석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마지막 구절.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여러분이 이제 주기도문을 마태복음에서 살펴보시면 이 구절은 괄호가 쳐져 있습니다. 이 괄호의 의미가 뭐냐? 다른 게 아닙니다. 그 성경에는 여러 사본들이 있어요. 근데 그 여러 사본들을 추적추적해서 가장 원본에 가까운 형태의 성경을 찾아봤을 때는 이 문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문장은 후대에 첨가를 한 것이 아닌가라는 의미에서의 괄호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뭐냐? 이게 왜 추가가 됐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초대교회의 성도들, 초대교회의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이 아마도 마지막에 이제 우리 자신을 위한 기도 세 가지를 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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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이게 끝맺음을 하기가 우리가 달라 달라 해놓고 딱 끝맺기가 좀 애매한 겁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여러 성경적인 근거들도 있습니다. 이제 유대교 전통에서는 보통 기도의 마지막에 이렇게 영광송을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바울이 디모데후서 4장 18절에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영원할지어다 라는 말로 마무리하기도 하고, 우리가 잘 아는 시편에서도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며 마무리하는 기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하나님께 이렇게 찬양하기 위한 영광을 돌리기, 마무리를 영광을 돌리기 위한 의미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이 영광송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다음 넘어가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렇게 했는데 이 세 단어에 좀 집중을 하시면 나라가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라는 구절은 우리가 앞에 하나님을 위한 기도 제목에서 이 나라가 임하시오며, 우리 주기도문의 핵심 구절이라고 했죠. 나라가 임하시오며, 결국 그 하나님 나라, 그 하나님 나라의 왕이 되신 분은 아버지십니다. 영원히 아버지십니다 라는 고백이고요. 그리고 권세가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라는 것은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결국 하늘의 권세, 그리고 그것이 땅의 권세, 즉 다스림, 하나님의 다스림이 이 땅에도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라는 고백이고요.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라는 것도 결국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우리가 배울 때 했었죠. 마땅한 영광, 합당한 영광 오직 받으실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관지어서 좀 영광송을 해석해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배운 것을 간단히 정리를 하면요. 우리 자신을 위한 기도 제목 세 가지는 결국 삼위일체로 좀 받아들이시면 좀 구조적으로 좀 편하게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하는 그 기도는 이 편한 이 시대에 우리가 왜 기도를 해야 될까 생각을 해보면 적정선은 우리가 모르기 때문이죠. 우리에게 얼마나 수준이 적정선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 기도 자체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기도이기 때문에 우리가 또 기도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라고 했을 때 이 기도가 조건부라고 했나요? 아니죠. 조건부가 아닙니다. 우리의 마땅한 도리, 숨겨져 있는 전제가 있는데 바로 하나님이 우리 죄를 값없이 용서해 주셨다는 그 전제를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라는 건, 시험이라는 거는 테스트인가요? Temptation인가요? Temptation이죠. 유혹 받지 않게 해달라고 하는 거고, 악, 여기서 악이라고 하는 거는 사탄 혹은 악한 행위라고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기도를 하실 때 시험에 빠지기 전에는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시험에 이미 빠진 후더라도 악에서 구하시옵소서라는 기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영광송을 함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을 찬양하는 기도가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주기도문 너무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